안녕하세요, 문찰스입니다. 니로의 장점 중에 하나인 게 높은 연비죠. 근데 그게 단점이 될 줄 몰랐습니다. 아니, 주유하는 걸 자꾸 잊어먹어요. 야, 그래서 지금 앵꼬불이 들어왔습니다. 주행 가능한 거리 95km. 제가 지금 목적지까지는 한 45km가 남았거든요. 지금 도로는 가다서다 반복을 하고 있는 도로예요. 과연 이 95km, 주행 가능 거리 95km로 과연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누적 정보를 리셋할게요. 지금 기름 가득 넣고 919km를 탔네요. 네, 요걸 리셋을 해볼게요. 이제 목적지까지는 45km 정도 남았는데 한번 이 상태로 갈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달려 달려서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주행 가능 거리가 90 몇 킬로였던 것 같은데요. 지금 47km를 무사히 왔습니다. 근데 어떻게 96km에서 47km를 왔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59km네요. 뭐 적당히 앵꼬불이 들어와도 50km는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에어컨도 이렇게 계속 켜고 왔고요. 그럼 다음에 뵐게요.